히브리서 10장 10절부터 14절까지 말씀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나 죄를 없게 하지 못하거니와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그 후에 자기 원수들을 자기 발등상이 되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시나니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우리는 매일 이렇게 새벽 예배를 드리면 나의 신앙이 조금 더 좋아진다라고 느낍니다. 제가 매일 이 자리에서 서서 새벽마다 설교를 하니까 그러면 저는 더 거룩해지는 걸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예배를 많이 드린다고 해서, 기도를 오랫동안 했다고 해서 우리 신앙이 더 바뀐다거나 더 거룩해진다거나 조금 더 우리는 스스로를 깨끗하게 할 수 없는 존재라는 거죠. 우리는 분명히 행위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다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주 드려지는 예배가 나의 공로가 되기도 하고, 내가 오랫동안 기도하는 것이 나의 자랑이 되기도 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아는 것이 나의 의로움이 되기도 합니다. 구약의 제사장은 매일 제사를 드렸죠. 구약의 제사장은. 그렇다면 그 제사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충분히 깨끗하게 하기에 능력이 있었는가? 그렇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오늘 드린 제사가 다음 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속죄하지 못했고, 또 죄를 지을 때마다 다시 제사를 드리고 또 드리는 일회성의 제사일 뿐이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 이후에, 이 율법이 정해진 이후에 예수님 오기까지 무려 1500년 동안 매일매일 제사를 드렸습니다. 매일 피해 제사를 드렸습니다. 매일 짐승을 잡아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제사가 효력이 없었다라는 거죠. 그 여전히 그들의 죄가 남아있었고 죄는 그대로 있었습니다. 이게 죄의 파괴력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왜 오셔야 됐는가? 그 말씀이 오늘 본문에 써 있는 거죠. 11절과 12절의 말씀을 보시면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나 죄를 없게 하지 못하거니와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는 영원한 제사를 드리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다시 속죄의 제사를 드릴 필요도 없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영원한 제사를 드렸기 때문에 반복되는 죄의 용서가 이제 필요 없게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했습니다. 나의 주님으로 우리가 믿음으로 선포하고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더 이상 이 속죄를 위해서 제사를 드릴 필요도 없고 또 죄의 용서를 받기 위해서 다른 일을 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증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매주 주일 예배를 드려야만 마음의 어떤 안정을 보장받는다? 그게 아니라는 거죠. 마음이 불편한 것이 없기 위해서 새벽 예배를 드린다? 그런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예배하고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는 우리 스스로는 어떤 방법을 동원해서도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었는데 아무리 발버둥 쳐도 이 죄의 그림자, 이 죄의 모습 가운데에 이 심판 가운데에서 우리는 절대 벗어날 수 없었는데 예수님께서 단번에 제사를 드리심으로 우리가 영원한 이 속죄함을 받아 이 기쁨과 충만함과 자유함을 누리고 있기 때문에 즐거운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는 줄을 믿습니다. 감사해서 예배를 드리는 거죠. 행복해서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고 새기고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 좋은 것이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줄을 믿습니다. 자, 19절과 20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9절과 20절 말씀, 두 절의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아멘. 자, 만약 예수님의 피가 아니었다라면 우리는 아마 지금 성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바라보던 그 성전에 가면 뜰밖에 밟지 못하고 돌아와야 되는 존재였다라는 겁니다. 제사장만이 성소에 들어갈 수 있었고 대제사장만이 1년에 한 번 대속죄일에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었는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단번에 속죄 제물로 돌아가셨기 때문에, 단번에 제사를 드리셨기 때문에, 그리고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졌기 때문에 이제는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담대하게 그 지성소로 들어갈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제 우리를 지성소로 완전하게 또 완벽하게 들어갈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신 그 하나님, 기쁨으로 또 즐거움으로 사랑으로 우리를 기꺼이 믿음으로 인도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 이제 믿음으로 고백하는 거죠. 내가 하나님의 종이 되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섬기는 인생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마지못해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기쁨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인생이 되겠다라고 고백하는 존재가 된 줄을 믿습니다.
자, 그럼에도 실은 우리는 죄책감에 여전히 시달릴 때가 있어요. 여전히 죄를 짓는 문제 때문에 마음이 낙담될 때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 왜 우리는 여전히 죄의 능력 가운데에서 완전하게 벗어났다라는 그 마음이 들지 않는 것일까? 한번 예를 들어보면 썩은 생선을 신문지에 이렇게 쌌다고 한번 가정해 보면 이 썩은 생선에 이 신문지가 얼마나 그 냄새로 가득하겠습니까? 그래서 금방 이 새 신문지로 다시 또 갈았다고 해도 신문지는 금방 그 썩은 냄새로 진동을 합니다. 파리를 쫓아내고 또 다 잡아 죽이고 다시 뭐 향수를 뿌리더라도 여전히 그 신문지에 묻혀져 있는 악취는 사라지지 않는다라는 거죠. 바로 이것이 우리에게 남아있는 죄의 향기, 죄의 어떤 냄새라는 거죠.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 생선만 치우는 게 아니라 신문지도 버려야 되는 거죠. 오늘 우리가 이 썩은 이 생선을 예수님께서 치워주셨습니다. 죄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요? 그 신문지는 그대로 가지고 살아가는 것처럼 오늘 우리가 이 죄의 냄새가 묻어있는 이 신문지를 완전히 버리는 것이 무엇입니까? 회개하는 겁니다. 회개하는 것. 하나님 앞에 온전히 회개하는 것이죠. 그래서 죄를 깨닫고 회개할 수 없는 우리 존재였지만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죽으셔서 나를 구원의 백성으로 바꾸셨더니 이 죄의 악독한 냄새가 무엇인지 우리는 깨달아 그것을 벗어버릴 수 있는 존재가 된 줄을 믿습니다. 자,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온 마음으로 회개한 우리 믿음의 인생에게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17절의 말씀입니다. 17절 마지막으로 한번 더 읽습니다. 시작. 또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그렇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를 알고 온전한 회개함으로 이 죄를 씻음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은 더 이상 우리의 죄와 우리의 불법을 기억하지 않으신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 때문에 실망할 필요가 없는 거죠. 여전히 죄로 인해 넘어지는 자신을 바라보면서 낙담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내 죄를 위해 단번에 영원한 제사를 드리셨다, 이것을 확신하시고 또 성령님께서 내 인생 가운데에 있는 이 죄의 남은 모든 잔 냄새까지도 깨끗하게 씻겨 주셨다라고 믿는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더 이상 우리가 근심과 염려의 얼굴, 또 불행한 그런 모습으로 살 필요가 없는 겁니다. 이제 우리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사람이 아니라 모든 죄로부터 자유하고 승리한 인생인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얼굴에는 늘 광채가 나타나야 돼요.
새벽일지라도 푸석푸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마음껏 기쁨으로 나와 예배하는 성도는 그 얼굴부터 빛이 나야 되는 줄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구원하신 그 예수님, 나의 죄를 대속하신 그 주님의 은혜를 알고 기쁜 마음으로 승리하시고 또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또 기도하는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인생이 그 은혜로 풍성한 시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연약할 뿐만이 아니라 이 죄로부터 자유할 수 없었던 존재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단번에 제사를 우리의 모든 속죄함을 위하여 제사가 드려지게 하여 주셨고, 하나님, 우리가 이제는 더 이상 죄를 지고 가는 사람이 아니라 죄로부터 자유하고 승리한 인생이 된 줄을 믿습니다. 우리 이 기쁨으로 늘 예배하게 하시고 또 말씀 듣게 하시고 기도하는 삶이 되게 도와주셔서 우리 성도들의 삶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충만하게 임할 수 있는 은혜만 가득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